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런 말씀드렸죠. 지난 영상에서 인중 삼 초로 쥐를 멈췄다면 오늘은 아예 오지 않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다리 쥐 나면 다리 말고 인중. 딱 삼 초. 혹시 그 영상 보고 어? 진짜 풀리네. 이런 분들 계셨나요? 그런데요, 이런 분도 계실 거예요. 풀리긴 풀리는데 왜 며칠 지나면 또 쥐가 나지? 오늘 영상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중 누르는 건 응급처치입니다. 불이 났을 때 끄는 소화기 같은 거예요. 하지만 불이 왜 나는지를 모르면 다음 날 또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이너스 왜 유독 밤에, 마이너스 왜 자다가, 마이너스 왜 육십 대 이후에 더 자주 다리에 쥐가 나는지 아주 쉽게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낮에는 괜찮다가 왜 꼭 자다가 쥐가 날까요? 이유는 하나입니다. 다리 근육이 밤에 가장 짧아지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잠들면 발끝이 자연스럽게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 자세를 전문 용어로는 족저굴곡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 종아리가 가장 수축된 상태입니다. 이미 짧아진 근육에 뇌에서 수축 신호가 한 번만 잘못 와도 바로 쥐가 납니다. 낮에는 움직이니까 괜찮고 밤에만 반복되는 이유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할게요. 쥐가 자주 나는 분들 대부분 공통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무거운 이불. 아니, 이불이랑 쥐랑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무거운 이불은 밤새 발을 아래로 눌러요. 그럼 발목은 계속 꺾이고 종아리는 밤새 긴장 상태로 굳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 번만 신경이 오작동하면 바로 쥐. 그래서 겨울만 되면 쥐가 늘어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잠깐. 모든 쥐가 다 같은 쥐는 아닙니다. 이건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병원 가야 하는 경우 한쪽 다리만 유독 붓는다. 만지면 뜨겁다. 색이 붉거나 보라빛이다. 이건 주무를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인중 누르고 주무르고 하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이건 오늘 영상 핵심은 아니지만 기억만은 꼭 해주세요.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변화가 하나 있습니다. 신경 조절 능력 저하. 근육은 수축 신호, 이완 신호, 이 두 개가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완 신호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몸은 쉬고 싶은데 근육은 혼자 긴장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인중 자극이 왜 먹히느냐? 뇌에 강한 다른 신호를 보내서 다리 신경을 잠시 끊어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파트입니다. 오늘부터 바로 할 수 있는 밤 루틴 세 가지. 잠들기 전 발목 스트레칭 삼십 초. 발끝을 몸쪽으로 천천히 십 번. 발목 아래 쿠션 하나. 발이 심장보다 살짝 위로. 무거운 이불, 가벼운 이불. 이것 하나만 바꿔도 쥐빈도 확 줄어듭니다. 이 세 가지만 해도 인중 누를 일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자, 오늘 내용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일. 인중은 응급 버튼이다. 이. 밤에 쥐나는 진짜 이유는 발목 각도 신경 문제. 삼. 쥐는 습관으로 줄일 수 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그네슘 먹어도 효과 없는 이유, 쥐 잘 나는 사람 체질의 공통점, 이걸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부모님, 가족 단톡방에 이불이랑 발목 각도부터 바꾸라고 딱 한마디만 전해주세요. 그게 진짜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이런 영상이 좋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